자, 벌써 삼십칠인데? 미쳤다. 엄청난 스피드야.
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완전, 지금, 오!
알고 보니까 이것도 꽤 어려운 맵인데 우리가 엄청 잘하는 걸지도 몰라.
<laughs> 그거 맞지? 차하, 난쟁이 동자루 자루.
안녕, 난 꿀밤이.
오늘은 꿀밤이를 납치해서 여기 바닷가에 놀러왔어요.
어,
오!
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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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읍.
<laughs> 아니야, 이분 안 막았어.
아, 그래?
어.
어이.
이 바닷가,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Seas-Difficulty-Chart 오비.
어.
<laughs> 바닷가에서 하는 어려운 오비래.
자루 영어 되게 잘해.
<laughs> 자, 따라와.
어?
오,
여기서 체크포인트야?
체크포인트. 아이고.
짝보, 짝보.
와, 근데 바닷가라는데 왜 아래는 하늘 같냐? <laughs>
어, 하늘 같은데, 진짜? 근데 이거 체크포인트가 되게 많다.
어, 군데군데 빨리빨리 있어. 어, 이런 건 여기로 가져야지. 인정?
어, 무조건 여기지.
<laughs>
<laughs>
요거는, 어, 뭐야? 이, 어, 여기구만.
여기다.
이런 거 걸어 다니면 되지, 이렇게. 쭉쭉쭉쭉.
어, 너무 쉬운데?
아! 오! <laughs>
이 세상에 이렇게 쉬운 게임은 없을 것 같아.
오, 완전 그냥 점프맵 고수가 다 됐어, 그냥.
이
슉? 요, 벌써 십일 스테이지 왔는데?
진짜?
벌써 십인데? 벌써 십삼인데?
영상 이제 끝났는데?
<laughs> 영상 끝났다고?
아,
근데 중요한 게 있어. 이게 아까 우리가 처음에 봤을 때 색깔이 굉장히 많았거든?
뭔데? 아, 맞아.
<laughs> 아직, 아직 하얀색이야.
아, 이게 첫 단계구나.
음, 아직 첫 단계가, 어, 아직 첫 단계가 안 끝났어.
그래서 이렇게 쉽구나.
<laughs>
그러면은 빨리 다음 단계로 가봐야지 또.
어, 뭐야?
오호. 뭐지?
어? 뭐야?
어, 어떻게 넘어가지?
와, 와, 뭐야?
우와, 대박!
뭐야, 이게? 너 떨어져 죽을까봐 안 났지?
와, 재밌다. 응. 아직 한 번도 안 죽었는데, 죽기에는 무섭고.
<laughs> 나도 그래서 안 가려고 고민하다가, 아, 내 방송이니까 내가 갔다.
<laughs> Yes, yes.
이거 뭘까?
안 가면 끝도 없어.
이것도 아까 그거랑 똑같은 거겠지? 어?
오, 두 번째 단계.
오, 왔다. 초록색.
근데 여기도 very easy야.
근데 내가 이런 거를 해보니까 다 단계별로 색깔이 똑같은 것 같아.
아, 오, 맞아.
다 이런 식으로.
무조건 초록색 시작이고, 그 다음 노란색이고, 아닌가?
그지? 맞아, 맞아. 맞아, 그니까 말이야. 아니야, 맞아. 그렇게 색깔이 점점 뭔가 불그스름해진다고 해야 될까?
붉으스름.
오!
어휴!
어, 근데 엄청 쉬운데?
체크포인트 무조건 밟아주고. 아직 very easy니까 쉽지.
<laughs> 어, 이건 뭐지? 내려가, 그냥.
어, 어허.
좋았어.
어, 이런 데서 조심해야 돼.
어, 그냥 걸어 올라가.
머리 안 박게.
맞아, 그냥 콩콩이 해야지 뭐. 슉, 슉, 슉.
콩, 콩, 콩.
와!
응? 왜?
저거 뭐야? 발판이 없어져! 뒤에 봐봐.
어, 진짜네? 그냥 점프하고, 여기까지 도착.
슉. 도착, 도착. 벌써 삼십칠인데? 미쳤다. 엄청난 스피드야.
우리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완전, 지금, 오!
알고 보니까 이것도 꽤 어려운 맵인데 우리가 엄청 잘하는 걸지도 몰라.
그거 맞지?
어,
이게 어려운데, 잠깐만, 지금, 지금 뿌가 들어오는 소리가 났거든?
어. 잘해. 근데 어차피 뾰가 눈, 뾰? 나 요즘 발음이 잘 안 돼.
뿌가 눈치가, <laughs> 삐,
요즘 뿌가 발음이 안 돼. 아니, 뿌가 눈치가 있으면 알아서 조용히 있을걸?
아, 그런가? 어.
어,
그러면 이대로 간다.
가자, 가자.
<laughs> 삐우.
아우, 이런 데서, 어, 죽었니, 너?
아, 너가 나 웃겨가지고 죽었잖아!
그런 데서 진짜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사이로 쏙 빠지네.
어. 막 그리고 밀려나. 그 벽 쪽에 붙어서 점프하면, 어.
아, 맞아. 나 손이 딸려갖고 그걸로 많이 죽어.
오! 이거 조심해야 돼.
어,
머리, 머리통 박아.
어. 야, 나 이거 뭔지 알았다.
아!
이거 꿀밤이가 키보드를 바꾸면서 되게 둥둥거리네.
빨리 걸으면 된다고? 둥둥거리는 게 아니야.
그러면.
마이크 위치를 바꿨어.
아니, 아니, 그니까. 그 키보드를 바꾸면서 둥둥거리는 소리가 들어가잖아. 지금도 지금 봐봐. 둥, 둥, 둥 하는 소리가, 뭐, 어.
아니야. 마이크가 책상 위로 다시 바꿨어.
아, 다시 색상을 바꿔, 왜?
음, 그게 깔끔해서 다시 잘 찾아볼게. 위치를 딴 데로 그럼.
아니야, 지금은 그냥 일단 해.
아!
야, 잘한다며.
지금은, 아, 자루가 말고니까 다른 생각 같이 하면서 하느라.
아니야, 멀티 하라고.
알았어. 와우!
<laughs> 잘 매달린다.
Yes.
와, 이제 여기. 어, 이게 뭐지?
Easy easy.
아, 아, 여기 초록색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직도 이지야?
자루가 영어를 잘 못하네.
어, 뭐야, 벌써 회오리 점프가 나온다고? 아, 안 되는데.
이 회오리는 쉽지.
나는, 나한텐 안 쉬워.
설마 계속 계속, 응.
자루야, 너가 나 둥둥거린다고 한 이후로 집중이 안 돼.
<laughs> 왜?
마이크를 어디다가 놔야 될까 그 생각뿐이야.
아니야, 집중해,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어, 여기, 여기 없어진다!
어, 뭐야. 어, 야호! 이거 쭉쭉 가야 되네, 빠르게.
이거 멈추면 안 된다. 오! 좋았어.
어? 좋았어.
슉? 슉? 슉. 어, 어, 뭐야, 이거 투명한데?
이거는 페이크야.
어, 뭐야?
아닌데?
아, 이거 그거다.
이상한
이상해, 막 둥둥대 계속. 아니, 니 키보드 말고.
콩콩이, 콩콩이. <laughs>
니 키보드 말고. <laughs> 아, 무서워.
회오리!
어! 야, 쟤 혼자 가고 있어.
회오리!
어디 갔어, 벌써.
아니, 꿀밤 여기 있어. 여기서 회오리 하면서 넘어가면 돼, 위로.
어, 뭐야. 이거?
쉬워. 어.
어? 어, 어, 올라간다. 우리 위로 올라가고 있어.
Yes. Yes. Yes.
어, 이거 모루같이 생겼다.
어, 너무 쉬워. 어, 맞아. 아! 안 돼!
<laughs> 쉽다면 어디 갔어? 에, 에.
쉽긴 쉬운데.
온다.
이제 안 떨어져야지.
오, 떨어지면 뭐 할래?
Yes. 떨어지면,
응. 어,
어, 키보드 위치 바꿀래.
아,
아니, 키보드 <laughs> 위치가 아니고, 마이크 위치.
그것 때문이야?
아, 그것 때문에 집중이 안 돼서 떨어지는 거니까. 여기 또 둥둥이 그건가? 그, 그놈의 둥둥.
아, 둥둥이 싫어. <laughs> 그놈의 둥둥.
오!
어, 뭐야? 어, 뭐야?
그냥 있다 보니까 지가 알아서 나가.
아, 뭐야? 그거 떨어지는데? 가만히 있어야 돼?
어? 어, 얌전히 조금씩 있다 보면은 점프력이 높아져.
아, 지가 올라가?
어.
아, 오호라. 오, 와, 와!
오.
근데 이게 만세하고 다녀야 돼, 꼭?
어, 자루 겨드랑이 봐. 털이 수북해.
아이, 어머! 어, 봤어?
근데 자루 실제로는 겨털 별로 없잖아.
<laughs>
<laughs>
그런 거 얘기하지 말라고.
알았어.
부끄러우니까.
몇 가닥 없는 거 숨기자.
아, 조용히 하라고!
<laughs>
아, 야.
꿀밤이 많아.
꿀밤이 이름도 붙여줬을걸?
그렇진 않아.
왜 이름 붙여주자.
지렁이들?
<laughs> 와, 이거 바로 다음 탄이야. 봐봐, 거기 밟고 바로 다음 탄.
또?
어, 안 돼! 어, 뭐야.
어?
야, 어떻게 올라갔냐, 그거? 너 점프력 높다.
왜, 왼쪽으로.
어?
아, 이거. 이렇게.
에이야? 나 이거 키보드 안 먹혀가지고 이런 거 조심해야 돼.
이렇게. 아, 키보드 아직 안 왔구나.
나 목요일에 온대.
오, 꿀밤이 키보드 지금 완전 잘 먹히는데.
부럽다.
너무 잘 돼.
어, 부럽다.
꿀밤이 오늘 여섯 시에 키보드 까는 영상 올리거든?
꿀밤이 왜 여섯 시에 올려?
어, 그냥 그거는 취미로 올리는 거라.
아, 그냥 올리는 거야? 아.
응.
벌써 칠십팔까지 와버렸어. 아!
어이!
어! 아!
엄청난, 엄청난 반응 속도가 필요하겠는데?
아! 야, 이거 나 반응 속도 느린데! 어, 어떡하지?
오, 이거, Yes, 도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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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저기 또 뛰어도네?
아!
<laughs> 아하, 웃지마! 슉! 슉! Yes, 아. <laughs> 도착했다, 그래도.
오,
<laughs>
밟고 죽었어.
도착하고 죽으면은 통과야. 슉!
그렇지.
오, 여기, 아, 그냥 막 올라와줘.
꿀밤도 안 돼.
키 좀 키워. 그냥 옆으로 오면 안 돼? <laughs> 어.
어떡해. 아, 여기? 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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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떨어진다고? 와.
Yes, yes.
진짜 충격적인데? 아! 야, 이래서 꿀밤이가 소리 질렀구나.
Yes. 빨리 와. 왜 이렇게 느려?
나도 겪었어, 그거. 튕겨져 나가는 거.
아하하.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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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짜잔.
이거 안 없어지지? 휘우, 휘우.
응.
어, 이제 그거다.
회오리.
이제 슬슬 두꺼워지기 시작하는데 벽이 조금씩?
어, 그니까. 아!
<laughs> 아, 떨어질 뻔했다. 이야. 계속 올라간다, 하늘 위로 쭉쭉쭉. 와, 저 위에 봐봐, 꿀밤아.
유? 오!
오늘은 이렇게 꿀밤이랑 팔십이 스테이지까지 왔어요. <laughs>
파리 왔어.
맞아, 파리파리 와봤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이 다음부터는 다음에 또 꿀밤이 납치해와가지고 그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야, 사랑한다고. <laughs> 문자나 전화 들어줘.
<laughs> 아우, 아우, 아우.
어, 어, 어. 안녕!